이건 과일밭이잖아.
어.
다 그러네, 다 그래.
어. 오, 엽전. 엽전 나왔습니다. 상평통보. 오, 엽전 하나 했습니다. 오, 뭐야, 열쇠가 나왔어. 열쇠. 어, 바로 앞에. 아, 탄피. 카빈 탄피.
야,
응? 뭐 나왔어?
곰방대.
곰방대? 빨대네.
응, 부러졌어.
아, 탄피.
야, 빵 사람 없어서.
오, 뱀, 뱀, 뱀.
어?
와, 사, 살모사, 살모사. 뱀, 뱀.
응?
응. 치, 치. 병뚜껑?
칠십이가 병뚜껑이던가. 어? 내 꽃갱이 어디 갔어?
아헤이.
에이씨.
칠십육.
그렇지!
뭐?
예후!
에? 형 뭔데? 이요! 엽전?
예후!
팔십. 팔십. 어, 시판. 시판 나왔습니다. 시판. 상태 괜찮은데요? 시판.
아니, 아니. 칠십구. 여기 포탄 떨어진 데 아니야? <laughs> 뒤에? <laughs> 이 뒤에
포탄? 포탄 떨어졌다고?
포탄 떨어진 데 아니냐고. 거기, 거기. 그 밑에. 여기.
땅은 혹시 부드러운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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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탄피야? 탄두야? 뭐야, 이거? 탄 같은데? 그치? 와! 우와! 대박! 상태 죽인다.
뭔가 하나 그대로 나왔네.
우와!
그러면 또 꼬다리 있을 건데.
상태 죽인다.
잘라. 나다.
나다! 죽인다!
이거 내 거.
야, 씨. 한 쌍인데, 씨.
야, 이씨. 그래도, 씨, 내가 반 찾았잖아.
내가 야, 탐지해준 거잖아. 이야, 완벽하다.
야, 이씨. 난 뭐야.
우와.
어, 땅까지 파주고.
이야, 대박이다. 한 세트.
내가 아니었으면 못 찾았잖아.
야, 내가 다 찾은 거야.
<laughs> 씨, 안 하면 자꾸 말라 그랬지. <laughs>
죽인다. 야, 완벽하다, 완벽해. 왜 배 아프고 그래?
에이.
야, 엽전 했나 했다고 할 때는 언제고 또.
곰방대 한 자리에서 오래 찾기 힘든데. 어?
그러게. 어. 어.
시간 몇시 몇 하냐?
아, 절로 가게. 또, 또, 들어와가지고 또 수치, 뭐, 뭐지? 지분 있다고 얘기하지 말고. <laughs> 시판 같은데?
응?
시판? 응, 시판. 너무 배 아파하지 마. 언젠간 또 좋은 게 나오겠지.
아, 곰방대 배 아프네.